안녕.
안녕.
일어난 거야? 안 잔 거야?
일어난 거지. 아, 더워.
아침은
아침 안 먹었는데?
버터 토스트 드실래요?
네? <laughs> 감사.
버터 토스트를 먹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 중이거든.
버터 토스트 맛있겠다.
핑맨님
맛있어, 버터 토스트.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.
저도 안 먹어봤어요.
나도 안 먹어봤어.
근데 맛있어.
<laughs>
어.
아, 그래?
근데 버터랑 토스트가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점 아님?
음, 버터랑 토스트면 <laughs> 맛이 없을 수가 없지.
아, 버터 토스트 한번 먹어볼까?
나도 밥 시켜야 되는데 뭐 먹지?
먹어보고
버터 토스트.
버터 토스트.
아, 또 클라야? 아이고.
맨날 클럽하우스만 하는 것 같아.
클럽하우스 좀 질린다.
유저들이 코로나라 클럽을 못 가서 그런가 봐.
아, 아, 네, 백호.
<laughs> 대체 무슨...
나름의 해석을 좀 해봤어. 이유가 있지 않을까?
근데 레식하는 사람들 중에 클럽을 갔던 사람들이 몇
<laughs>
아니 왜 노래
있을까요?
레식 유저 무시하지 마세요.
방송 노래 들으려고 왔는데 노래나 부르시지.
아, 오케이.
인싸 게임이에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기품이 있고 친화력이 좋고
이 새끼 좀 뱀...
음.
됨됨이가 된 사람들만 하는 게임, you know?
그럼 왜 오인 큐가 안 되죠?
그런 사람이 적어요, 한국에.
아, <laughs> 맞지. 많, 많으면 세상에 나쁜 사람들이 없었겠지.
그치? 어, 우리니까 하는 거지.
보니까.
에휴, 언제 접지 게임?
<laughs>
침실인데 얘네?
어? 침실이라고?
이거 폭탄 들고 갈게요.
침실이면 에이스가 챙기세요, 에이스가. 저 일로 감.
네, 제가 챙겼습니다.
잠시만 세팅 좀 바꿔야겠다. <clears throat>
어? What?
아, 알리바이 컷.
너 <laughs> 우리 팀이 부순 거 맞지?
나이스.
좀 당황스럽네?
어, 무슨 일이에요?
아니, 내가 접착폭약 붙였는데 그거를 우리 팀이 쏴서 부쉈는데?
어?
어, 뭐야. 현보 클인데 왜 그거냐? 비질 있나?
내 위치.
아닌가? 현보 클이 현보 클.
어, 야, 뭐야? 계단에 프로스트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 아, 당연히 곧 제 폭탄을 마저 들고 와주세요.
아야!
앞에!
아야! 아!
스모크 있다.
아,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, 나? 더워서 그런가, 지금?
지금 겨울 아니에요?
아니, 그 방음부스잖아요.
아.
밀폐된 공간인데 이게 컴퓨터가 두 대가 돌아가고 있단 말이죠?
아, 네. 아.
에어컨을 안 틀면 엄청 더워요.
아. 아, 컴퓨터를 계속 켜두시는구나.
우리 세 명, 삼 대 일이잖아. 예, 예. 아빠가 에어컨을, 어?
이거 화장실에 있다.
나이스.
나이스.
어, 잘한다잉.
잠깐 미안하다. 내가 뭘 본 거지?
좋은데 좋아?
응.
야나 빼고?
응.
한마디 할까 야나한테?
응.
한마디 해줘요.
아, 야나 나이스 픽.
Good.
일단한테 깝치면 안 돼. 일 층 꼴밖에 하면 안 돼.
원래, 원래 꼴등 있으면 바로 you. <laughs>
<laughs>
무- 무슨 소리예요?
Stupid, stupid 이러면서.
카이드 있다, 카이드.
인성이 얼마나 좋은데 지금.
<laughs> Stupid noob 이러면서.
우리 블루 어캠 했지. 블루 강화했네.
얼마나 매너남인데 유언비어 하시네.
들어간다.
비, 블루로 하나 내려갔다.
아, 야. 아, 나 이큐 하는 거 하지 말아야겠다.
블루 계단 위에 하나 있다.
어, 사이트 먹었다. 까비.
사이트 먹었다고?
아, 못 먹었어. 죽었어.
이건 참 어렵군요. 우와!
오른쪽에 있다.
오, nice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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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Last 하나다.
Last one.
오른쪽에 있다?
여기?
뒤,
사운드가 그쪽이나. 어,
와!
뒤, 뒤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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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아, 까비, 까비, 까비.
깜짝이야!
아, 진짜 너무 아쉽다, 이거.
아, 오른쪽에 들린 게 위에서 들린 거였구나.
아!
어.
미안, 미안. 잘못 들었다.
와, 사운드 들리자마자 뒤돌아봤는데 사람 나왔어. <laughs> 개무서웠네, 미친.
어.
공포게임 수준.
아직도 너무 무서워. 아, 숨을 못 쉬겠네.
에어컨 없어?
에어컨 틀어놨어.
좆됐다. 그리드라, 그리드라.
음.
어, 잠깐만. 나 마우스. 뭐야, 게임이 멈춘 건가? 크래쉬 떠서 튕겼어.
까비.
참가 시켜줘.
삼십 초 안에 들어오면 돼.
어, 지금 들어오면 돼요.
아, 로딩 진짜 한 세월 걸려. 진짜 에바야.
오, 사, 삼, 이, 일.
안 되나? 아! 어, 들어왔어!
어, 됐다!
미친 에코야!
어, 됐다.
<laughs>
와, 심지어 에코야. 뭐야?
아니, 아니, 이게 된다고? 이게 왜 돼?
역시, 역시.
역시 갓게임.
레식의 간택을 받았구나.
레인보우 레식의 가오.
어, 엠피파이브 너무 좋아.
레식이 이렇게 사장님 챙겨줍니다.
아, 역시. 그래도 정은 있다는 건가? 지하 가자.
범 안 했어도. 지하?
이 층을 못 먹으면 지하를 가야지.
오케이. 그럼 나 리즌.
예거 와마이 할까?
아깝소.
와마이.
각각 한 명만 밟아라. 어, 뭐야?
어, 뭐야? 왜 침실임?
뭐야?
우리, 우린 세, 우린 세 명인데? 어,
뭐야?
어라?
어째서?
어라?
아니, 여긴 어디지?
어라라라라라라라?
둘 중 하나 엑스맨 누구?
어라라라라라?
여기 어디야?
둘 중 하나, 둘 중 하나 엑스맨.
이게 어찌된 일이지?
난가? 나, 난 모르겠어.
<laughs>
난, 난 뭐, 내가 모르는 게.
일단 하나, 일단 난 아님.
일단 나도 아님. <laughs>
일단 나도 아닌 것 같아.
아.
예, 아니야. 나 아니야.
어, 우리 세 명인데? 쟤네한테 투표권이 많았나 봐.
팀 도가 정치인이다, 정치인. 저기. 투표권 두 명 있네.
음, 아니, 씨씨로 온다.
어? 여기 왜 강화가 안 돼 있지? 가위. 헉, 칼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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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찌야 가면 안 돼. <laughs> 가지 마세요 칼님. 칼리 절로 갔어? 와! 뭐야 어디야? 안에 들어왔는데 라이언? 중계로 올라왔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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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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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언.
아, 양각이야, 나.
예거야, 너 어디, 너, 아, 여기 있었구나.
우리 중계 본 사람 아무도 없었나봐.
아, 예거 위치를 잘못 봤다. 어, 왼쪽. 하나 더.
알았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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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! 우와!
어, 나이스.
미친 나이스! 깜짝이야 놀래라.
큰일 날 뻔했네.
같이 정문 밀어줘야 되는데 같이 가주라.
정문?
어 뭐야 나 또 크래쉬 아니지? 아이 설마 장난하지 마 진짜. 제발.
우리가 잘해볼게요.
개새끼.
어, 대처밴? 몽타밴.
잘한 척? 잘한 척? 까비.
아, 싫음.
<laughs>
대처하고 싶음.
거짓말, 나 시킬 거잖아요.
그건 박리타. 난 대처 많이 하는데 원래. 제가 사기 게임.
그거 맞지? 작업 속도 엄청 빨라지는데 대처 있, 있으면.
십삼 킬 대처가 뭐예요, 핑맨님?
쉿.
오케이. 내가 모르는 게 너무 많네.
쉿.
따, 따로 공부해 올게요. 나무 위키로.
쉿.
어? 뭐야? 저 사람 왜 프리임? 왜 우리 프리 clan 따라함?
붐?
핑이 한국인인데?
아 뭐야 쟤 프리 왜 따라해?
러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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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쉬.
뭐?
Nice.
Nice 프리 붐.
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하는데.
프리가 잘하네.
역시 프리인가?
한국인인데?
너가 다 한국인인데?
어, 주차장, 주차장, 주차장. Last 주차장?
어딘데?
밖으로 나갔어.
어허 이 자식 꼬시게나.
Nice.
오.
오.
오, 우리 팀 잘한다.
이 녀석들.
이번 판 편안한가? 아, 못 잡았는데. 와, 이거 진짜 안 보인다. 뭐지? 진짜 원래 이렇게까지 안 보였나? 플랜트 중. Nice. 어우, 뽕.
아, nice.
유, 고수.
너무 한국인인데? 이거 고생을 알아듣네.
<laughs> 왜 갑자기 사랑 고백하고 있어?
잘하잖아.
You love me 해줘야지.
잘하면 인정이지.
You love me?
I love you, 유럽미야. Sorry라는데? <laughs> 차이셨네요.
그러게요. 한 번 찬 사람 안 붙였습니다. 야, 피자 먹어요, 피자. 빨리 저 붐 친구 먹기 전에. 붐 친구 오면 바로 터트림.
<laughs> 삐졌다, 삐졌다, 삐졌다.
빨리 오기 전에.
화가, 화가 단단히 나셨네.
먹음, 먹음, 먹음,
빨리 오세요, 빨리 오세요.
아, 아픈데, 나?
먹음, 먹음, 먹음.
빨리 오세요. 빨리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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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먹어. 오, 아, 오케이.
<laughs> 아, 개귀여워.
아, 계산 정확했죠? 잠깐만, 나도 못 먹었네? 아니.
바본가? 왜 깔아놓고 안 먹음?
<laughs> 나, 나 왜 안 먹었냐? 사실 저 사람이 커플룩 맞추려고 안 먹은 거야. Nice.
뭐야? 아니, 띠용? 아니, 게임 실화임 이거?
아, 게임 쉽다? 이 게임이지.
얘네가 대기 장소로 다 들어왔다.
러쉬, go go. 오케이, 오케이. 가자.
가자, 바로 뛴다.
야,
주차장, 러쉬.
야.
어?
어어어어어.
한 번 더 올려요. 오, 예, 예. 뽕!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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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What are you doing now? Plant? I'm plant.
<laughs> 와!
아! Oh my gosh!
어! 내 뒤에 있어, 칼!
내 뒤에도 있었어. 그래, 맞아. 아니, 뒤에서 권총을 쏘고 있었어. 이렇게, 이렇게. <laughs> 기어가는 걸.
러쉬, one more.
이렇게. 역시 원모어, 오케이.
지중원 가야겠다.
중 원, 고.
지중원 go go래, 지중원 go go.
저기 뭐야?
근데 지중원도 아는데, 저 사람?
그런 지역 같은.
저 사람 빼박 투수인데. <laughs> 커엽네.
그러니까. 나 혼나야 돼. 적으로 만났으면 갑분싸잖아.
간다.
가자, 지중원, let's go.
얘네 일 층인 것 같은데?
응, 일 층이야, 일 층. 와, what?
씨, 아우, 그냥.
<laughs> 뚫어! 어, 뭐야, 어디 엎드려 있는 거야, 얘? 엎드린 소리 났는데?
야야야. 아까, 오, 오, 아.
<laughs> Entry, 출동, 기보, 기보 비었다. 오케이.
뭐야 이거? 띠용.
대기장소 그 창문 앞에.
잡았어 잡았어.
아, 다운이다.
라스트 중계. 아닌가? 어디야? 응, 잡았네?
나이스.
나이스.
오.
나이스.
와, 지지.
반속으로
<laughs>
캐, 캐리가 뭐야?
고양이 캐리.
아, 아, 나가버렸네.
뭐라 치고 있었어요?
아, 이라고.
<laughs>